안녕하세요. 저는 고덕에 사는 김영호라고 합니다. 나이는 67세고요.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했는데 지금은 그런 제 자신이 원망스럽기만 합니다. 2019년 가을이었어요. 회사에서 명예퇴직 권고를 받았을 때 처음엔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20년 넘게 다닌 회사였는데 갑자기 나가라니. 물론 강제는 아니었지만 분위기상 거부하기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아내한테 말했을 때 아내 표정이 지금도 기억나요. 여보, 어떡해? 아직 63살인데? 이러면서 걱정하더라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래도 퇴직금은 많이 받겠네? 이런 말도 했어요. 퇴직금 계산을 해보니까 3억 5천만 원이었어요. 20년 넘게 다닌 치고는 괜찮은 금액이었죠. 그때만 해도 이 돈으로 노후 준비 제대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퇴직 수속을 밟는 동안 정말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한편으로는 해방감도 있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불안감도 있었고 이제 뭘 하면서 살지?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마지막 출근 날 동료들이 송별회도 해주고 그랬는데 정작 집에 오는 길은 허전했어요. 내일부터는 출근할 곳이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내와 앞으로 계획을 세워봤어요. 여보, 우리 이제 어떻게 살까? 퇴직금 3억 5천이 있으니까 일부는 적금에 넣고 일부는 투자를 해볼까? 그때 아내가 투자는 무서운데 안전한 곳에 넣어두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런데 저는 생각이 달랐어요. 여보, 이 돈만으론 노후가 불안해. 뭔가 수익이 나는 곳에 투자를 해야 해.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투자 경험이 거의 없었어요. 회사 다닐 때는 적금만 들었지. 주식도 해본 적 없고 부동산도 우리 집 말고는 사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왜 갑자기 투자 생각을 했냐면 주변에서 부동산으로 돈 번 사람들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김 과장, 요즘 부동산이 대세야. 특히 신도시 상가는 대박이라고 하던데. 이런 말들. 퇴직금을 받고 나서 한 달 정도는 그냥 집에서 쉬었어요. 오랜만에 아침에 일어나서 할 일이 없는 게 처음에는 좋았어요. 아, 이제 스트레스 없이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텔레비전만 보고 있자니 이렇게 계속 살 수는 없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내도 여보, 당신 요즘 너무 무기력해 보여. 뭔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말 하더라고요. 맞는 말이었어요. 평생 바쁘게 살아온 사람이 갑자기 할 일이 없으니까. 그때쯤 뉴스에서 삼성 관련 소식들이 많이 나왔어요. 평택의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공장 이야기, 앞으로 더 확장할 계획 이야기. 그런 뉴스들을 보면서 아, 평택 쪽이 완전히 바뀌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인터넷으로 이것저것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부동산 투자 관련 정보들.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기초적인 것부터 찾아봤죠. 부동산 투자 어떻게 하나, 상가 투자 수익률, 신도시 개발 효과 이런 키워드들로. 그러다가 고덕 신도시 이야기를 알게 됐어요.
강동구에 있는 신도시인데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이고 무엇보다 삼성 평택 캠퍼스와 가깝다는 게 매력적이었어요. 삼성 직원들이 몇만 명인데 그 사람들이 다 어디서 생활하겠어? 고덕 같은 데서 살면서 출퇴근하겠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더 자세히 알아보니까 고덕 신도시는 2018년부터 본격적으로 개발이 시작됐고 아파트들도 하나둘씩 입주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상가들도 계속 생기고 있었고요. 지금이 기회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파트들이 다 입주하고 인구가 늘어나면 상가 수요도 폭증할 거고 임대료도 오르고 상가 가격도 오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한 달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요. 부동산 투자 관련 책도 사서 읽어보고 인터넷 카페도 가입해서 정보도 얻어보고 유튜브에서 부동산 전문가들 강의도 들어보고 그때는 정말 자신감이 넘쳤어요. 20년 넘게 회사 다니면서 쌓은 경험이 있는데 이 정도 투자야 문제없지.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아내한테 본격적으로 이야기했어요. 여보, 내가 한 달 동안 열심히 알아봤는데 고덕 신도시 상가 투자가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아내가 고덕이 어디야? 그리고 상가 투자는 위험하지 않아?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공부한 내용을 다 설명해 줬어요. 고덕은 강동구에 있는 신도시야. 삼성 평택 캠퍼스와도 가깝고 지하철도 연결되고 앞으로 인구가 엄청 늘어날 예정이야. 그러면 상가 수요도 같이 늘어날 거고 아내가 그래도 3억이나 되는 큰돈인데 혹시 잘못되면 어떻게 해? 이런 걱정을 하더라고요. 여보, 내가 한 달 동안 얼마나 꼼꼼히 알아봤는데 그리고 삼성이라는 든든한 배경이 있잖아. 삼성 직원들 몇만 명이 일하는데 그 사람들 상대로 장사하면 망할 리가 없어. 결국 아내가 당신이 알아서 해. 나는 잘 모르겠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내가 더 강하게 반대했어야 했는데 그때는 제가 너무 확신에 차 있었나 봐요. 2019년 12월이었나? 본격적으로 고덕 신도시 상가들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인터넷으로 매물들도 찾아보고 부동산 중개업소 번호도 받아놓고 그때 마침 2020년이 되면서 새해가 시작됐어요. 올해는 정말 새로운 시작이다. 투자로 성공해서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자. 이런 각오를 다졌죠. 2020년 1월부터 본격적으로 발품을 팔기 시작했어요. 고덕 신도시까지는 우리 집에서 차로 1시간 정도 걸리는데 거의 매주 두세 번씩 갔던 것 같아요. 처음 고덕 신도시에 가봤을 때 느낌이 와, 정말 신도시구나 이랬어요. 새로 지은 아파트들이 쭉쭉 들어서 있고 도로도 넓고 깨끗하고 여기가 정말 발전할 것 같다 이런 확신이 들었거든요. 상가들도 여러 군데 보러 다녔어요. 어떤 건 이미 완공돼서 장사하고 있는 곳도 있었고 어떤 건 아직 공사 중인 곳도 있었고 가격대도 천차만별이더라고요. 2억대부터 시작해서 5억, 6억까지 위치나 크기에 따라서 정말 다양했어요.
처음에는 2억대 정도로 작은 거부터 시작해볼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부동산 중개업소 사장이 사장님, 너무 작은 건 수익률이 안 나와요. 최소 3억 이상 정도는 투자하셔야 제대로 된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조언하더라고요. 그래서 3억 안팎의 매물들을 집중적으로 봤어요. 여러 군데를 비교해 보면서 위치, 크기, 임대 가능성, 주변 환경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져봤죠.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상가 투자할 때 봐야 하는 포인트들, 유동인구, 주변 상권, 접근성, 주차 공간, 인터넷으로만 공부했던 것들을 실제로 확인해 보니까 더 이해가 됐어요. 한 달 정도 발품을 팔면서 봤던 매물 중에 정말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었어요. 고덕 신도시 중심가에 있는 상가 건물 1층인데 크기도 적당하고 위치도 좋더라고요. 가격은 5억이었어요. 임대료는 월 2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계산해 보니까 연간 수익률이 5% 정도. 이 정도면 괜찮은 수익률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주변 환경도 살펴봤어요. 바로 앞에 큰 도로가 있어서 접근성이 좋았고 근처에 아파트 단지들이 여러 개 있어서 고정 고객층도 확보될 것 같았어요. 주차 공간도 충분했고 부동산 중개업소 사장이 사장님, 이런 매물은 흔하지 않아요. 고덕이 지금 뜨고 있어서 좋은 매물들은 금방 나가거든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알아봤어요. 건축물 대장도 확인해보고 등기부등본도 떼어보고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없는지 꼼꼼히 체크했어요. 임대차 현황도 확인해 봤어요. 이전 임차인이 어떤 업종으로 장사했는지, 임대료를 제때 냈는지, 왜 나갔는지 이런 것들 말이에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어요. 이전 임차인은 카페를 운영했었는데 개인 사정으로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면서 나간 거였어요. 임대료도 연체한 적 없이 잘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새로운 임차인 구하는 것도 어렵지 않겠네? 이렇게 생각했어요. 카페 자리니까 다양한 업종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주변 임대 시세도 알아봤어요. 비슷한 크기, 비슷한 위치의 상가들이 월세 얼마 정도 받는지 조사해 보니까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사이였어요. 200만 원이면 적당한 수준이더라고요. 2월 말쯤에는 거의 결정을 내렸어요. 그래, 이 상가로 하자. 아내한테 다시 한번 상의했어요. 여보, 내가 2달 동안 열심히 알아본 결과 이 상가가 최고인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아내가 당신이 그렇게 오랫동안 알아봤으면 뭔가 확신이 있는 거겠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사실 아내는 처음부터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당신이 알아서 해 이런 스탠스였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내와 더 진지하게 상의했어야 했는데 그때는 제가 너무 성급했나 봐요. 3월 초에 계약하기로 했어요. 계약금 5천만 원, 잔금 4억 5천만 원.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계약금을 내는 날 정말 떨렸어요. 평생 이렇게 큰 돈을 한 번에 투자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손이 떨려서 계약서에 도장 찍기도 힘들었어요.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축하드립니다. 정말 좋은 선택하셨어요. 이렇게 말해주더라고요. 그때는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드디어 부동산 투자자가 됐구나. 집에 와서 아내한테 여보, 계약했어. 이렇게 말했을 때 아내 표정이 복잡하더라고요. 기뻐하는 것 같기도 하고 걱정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잘한 거겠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당연하지. 내가 얼마나 꼼꼼히 알아봤는데 삼성 직원들 몇만 명이 일하는 곳 근처야. 망할 리가 없어. 그날 밤에는 정말 잠이 안 왔어요. 흥분돼서 앞으로 매달 200만 원씩 들어온다. 이 생각만 하니까 가슴이 두근두근했어요. 빨리 잔금까지 치르고 임대료 받고 싶다. 이런 생각뿐이었거든요. 그 사이에 임차인도 미리 알아봤어요. 부동산 중개업소에 임차인 구하는 것도 도와달라고 부탁했더니 벌써 문의 오는 분들이 있어요. 고덕이 뜨는 지역이라 상가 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러더라고요. 역시 내 판단이 맞았어. 이런 생각이 들었죠. 잔금을 치르는 날 정말 뭔가 대단한 일을 하는 기분이었어요. 통장에서 그리고 대출받은 돈으로 4억 5천만 원이 빠져나가는 걸 보니까 약간 아찔하기도 했지만 동시에 이제 진짜 부동산 투자자다. 이런 자부심도 있었어요. 등기도 제 이름으로 바뀌고 상가 열쇠도 받고 이제 이 상가는 완전히 내 것이구나. 이런 생각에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첫 임차인은 치킨집을 하려는 30대 사업자였어요. 사장님, 이 위치 정말 좋네요. 주변에 아파트도 많고 유동인구도 많고 장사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임대 계약도 순조롭게 체결됐어요. 월세 200만 원, 보증금 5천만 원. 조건도 나쁘지 않았어요. 드디어 시작이다. 이런 마음으로 2020년 4월부터 임대료를 받기 시작했어요. 2020년 4월 첫 임대료 200만 원이 통장에 들어왔을 때 정말 짜릿했어요. 와, 이게 부동산 투자구나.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네. 아내한테 자랑했어요. 여보, 봐. 임대료 들어왔어. 통장을 보여주니까 아내도 와, 정말 들어왔네. 이러면서 신기해 하더라고요. 이제 매달 200만 원씩 들어와. 1년이면 2,400만 원. 우리 노후 걱정 없겠어. 이렇게 말했더니 아내가 당신 정말 대단해. 어떻게 이런 걸 알았어? 이러더라고요. 그때 정말 우쭐했어요. 평생 월급만 받고 살다가 처음으로 투자 수익이라는 걸 경험해 보니까 정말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 같았어요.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 임대료가 계속 제때 들어왔어요. 임차인도 사장님 장사 잘 되고 있어요. 위치 선택 정말 잘하셨네요.
이런 말 해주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자랑하기 시작했어요. 동네 사람들 만나면 나 요즘 상가 투자해서 임대료 받고 있어. 이런 식으로 김씨 대단하네? 어디 상가야? 이렇게 물어보면 고덕 신도시야. 삼성 때문에 그 동네가 완전히 뜨고 있어. 이렇게 설명해 주고 부럽다. 요즘 같은 세상에 임대료 제때 나오는 상가 찾기 힘든데. 이런 부러워하는 말들을 들을 때마다 어깨가 으쓱해졌어요. 아들들한테도 말했어요. 큰아들이 집에 놀러 왔을 때 아들아, 아버지가 요즘 상가 투자해서 임대료 받고 있어. 너희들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 큰아들이 아버지 정말요? 어떻게 그런 걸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공부해서 어떻게 좋은 매물을 찾았는지 자세히 설명해 줬어요. 아들이 아버지 대단하시네요. 저도 나중에 돈 모으면 부동산 투자 배워보고 싶어요. 이러더라고요. 아들한테 인정받는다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인지 그때 처음 알았어요. 평생 월급쟁이로만 살면서는 경험해보지 못한 감정이었거든요. 작은 아들도 비슷한 반응이었어요. 아버지 진짜 대단해요. 퇴직하자마자 이런 투자를 하시다니. 그때는 정말 제가 투자의 달인이 된 것 같았어요. 역시 20년 넘게 회사 다니면서 쌓은 안목이 다르구나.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6개월, 1년. 시간이 지날수록 더 확신이 들었어요. 임대료는 계속 제때 들어왔고 주변의 아파트들도 계속 입주가 이루어지고 있었거든요. 가끔 고덕 신도시에 가보면 와, 정말 발전하고 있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새로운 상가들도 생기고 사람들도 많아지고 부동산 시세도 알아봤는데 제가 5억에 산 상가가 5억 3천만 원 정도로 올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역시 앞으로 더 오를 거야. 아내와 미래 계획도 세웠어요. 여보, 임대료로 매달 200만 원씩 들어오니까 이제 좀 여유롭게 살 수 있겠어. 여행도 가고 손자들 용돈도 넉넉히 줄 수 있고 아들들 결혼자금도 도와줄 수 있고 정말 행복한 상상들이었어요. 2020년 말쯤에는 추가 투자도 생각해 봤어요. 이렇게 수익이 좋으면 상가 하나 더 사볼까? 아내한테 말해봤더니 여보, 욕심내지 마. 하나만으로도 충분해. 이렇게 말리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내 말이 정말 현명했는데 그때는 아쉬웠어요. 2021년에 들어서서도 계속 순조로웠어요. 코로나19 때문에 걱정은 좀 했어요. 혹시 임차인이 장사 안 돼서 나가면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런데 임차인이 사장님, 다행히 저희는 괜찮아요. 치킨집이라 배달 주문이 많아서 오히려 코로나 전보다 매출이 늘었어요. 이러더라고요. 역시 업종 선택도 잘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치킨집이니까 배달도 되고 테이크아웃도 되고 코로나 시대에 딱 맞는 업종이었던 거죠. 그해 여름에는 가족 여행도 갔어요. 제주도로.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함께 하는 여행이었는데 임대료 덕분에 경제적 부담 없이 갈 수 있었어요. 여행 가서도 자랑했어요. 아들들아, 이번 여행비는 아버지 상가 임대료로 내는 거야. 아들들이 아버지 진짜 대단해요. 이러면서 더 자랑스럽게 해주고 그해 추석 때는 손자들 용돈도 평소보다 많이 줬어요. 10만 원씩. 손자들이 할아버지 최고 이러면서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뿌듯했어요. 큰아들이 아버지 투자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나중에 저한테도 노하우 좀 가르쳐 주세요. 이런 말도 했어요. 하하, 아들아. 이것도 다 공부의 결과야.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이렇게 대답하면서 정말 자신만만했어요. 2021년 말까지는 정말 완벽한 투자였어요. 1년 8개월 동안 한 번도 연체 없이 임대료가 들어왔고 상가 가격도 계속 오르는 추세였고 연말 정산할 때 계산해 보니까 임대료 수입이 연간 2천만 원이 넘었어요. 5억 투자해서 2천만 원 수익이면 수익률 4% 가까이 되는 거잖아요. 은행 금리가 2%도 안 되는데 나는 4% 수익을 올리고 있어. 이런 생각에 정말 뿌듯했어요. 동네 사람들한테 더 자랑했어요. 요즘 부동산 투자 어떻대? 이런 질문을 받으면 나는 작년에 4% 수익 올렸어. 와, 정말? 어떻게 그렇게 잘했어? 이렇게 물어보면 자세히 설명해주고 그럴 때마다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회사 동기들 모임에서도 자랑했어요. 야들아, 나 퇴직하고 상가 투자해서 대박 났어. 정말? 김형 대단하네? 우리도 퇴직하면 뭔가 해야 하는데? 이런 반응들. 동기들한테 부러움을 받는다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인지. 그때는 정말 제가 투자에 천재인 줄 알았어요. 다른 사람들은 주식으로 손해보고 코인으로 망하고 하는데 나는 부동산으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올리고 있어. 아내도 그때는 정말 대견해 했어요. 당신 퇴직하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네. 예전에는 그냥 월급쟁이였는데 지금은 진짜 사업가 같아. 여보, 이제 시작일 뿐이야. 상가 하나 더 늘릴지도 모르고 아니면 다른 투자도 해볼 수 있고 이런 말도 했었어요. 2022년 1월 새해가 되면서 더 큰 꿈을 꿨어요. 올해는 상가 하나 더 사볼까? 아니면 다른 지역도 알아볼까? 임차인도 사장님, 올해도 잘 부탁드려요. 작년에 매출이 정말 좋았어서 올해도 기대하고 있어요. 이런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래, 올해도 서로 윈윈하자.
이렇게 답하면서 정말 모든 게 완벽해 보였어요. 그런데 그 완벽함이 언제까지 계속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2022년 4월 뭔가 이상한 신호가 오기 시작했어요. 임차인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처음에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1년 8개월 동안 한 번도 연체한 적이 없던 임차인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며칠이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이 2주가 됐어요. 계속 죄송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이런 말만. 그때부터 불안하기 시작했어요. 뭔가 이상하다. 5월 초에 직접 상가에 가봤어요. 평일 점심시간이었는데 손님이 별로 없더라고요. 예전에는 점심때면 꽤 붐볐었는데 임차인한테 물어봤어요. 사장님, 요즘 장사 어떤가요? 아, 실은 코로나가 끝나면서 오히려 더 어려워졌어요. 사람들이 다시 밖으로 나가기 시작하니까 동네 치킨집보다는 시내 나가서 먹는 걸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배달은 꾸준히 있지 않나요? 그것도 경쟁이 너무 심해졌어요. 주변에 치킨집이 너무 많이 생겼거든요. 배달 앱에서도 우리가 뒤로 밀려나고 그때부터 정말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혹시 이 임차인이 나갈 수도 있겠구나. 전화해 보니까 사장님, 정말 죄송해요. 장사가 너무 안 돼서 더 이상 버티기 어려울 것 같아요. 뭔 소리예요? 갑자기 무슨. 사실 지난 몇 달 동안 적자였어요. 임대료는 물론이고 재료비, 인건비 다 적자로 운영한 거예요. 더 이상은 정말 못하겠어요. 그때 머리가 하얘졌어요. 그럼 언제까지 하실 건가요? 이달 말까지만. 정말 죄송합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이럴 수가. 1년 반 동안 그렇게 잘 되더니 갑자기. 아내한테는 일단 말 안 했어요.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직접 상가에 다시 가봤어요. 주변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려고. 그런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제 상가 주변에 있던 다른 상가들도 절반 이상이 임대 현수막이 걸려 있더라고요. 헉, 언제부터 이렇게 됐지? 예전에는 대부분의 상가가 다 운영되고 있었는데 언제부터인가 하나둘씩 비기 시작한 거예요. 근처 부동산에 가서 물어봤어요. 여기 상가들 왜 이렇게 공실이 많아요? 아, 모르셨어요? 코로나 끝나고 나니 부동산 경기가 정말 안 좋아졌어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장사하는 사람들이나 외식하러 나가는 사람들이 줄어드는 거예요. 저는 아차 싶었죠. 모든 게 다 악재구나. 게다가 필요 이상으로 상가를 많이 지어놔서 임차를 받아 월세를 받고 싶어도 지금보다 훨씬 낮은 액수로 받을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22년도 하반기부터 렌트 프리와 낮은 월세를 조건으로 카페도 있었고 공인중개사 사무실도 있었고 식당도 임대차 계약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업종이든지 시국이 불리하게 돌아가니 가게 사장님들이 나가고 나가고를 반복해서 지금 어찌 해야 할지 힘이 듭니다.
이 상황이 앞으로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을까요? 다시 몇 년 전처럼 상가 임대로 인한 안정적이고 고정적인 월세 수입이 발생한다면 지금의 빚이 더 안 늘어날 텐데요.